네, 반월당에, 여기에 있는 반월당 닭강정 사러 왔습니다. 십삼 번 출구 쪽으로 가면 닭강정 가게가 많은데요. 지금 오십 퍼센트 세일 행사 중이에요. 저희는 반월당 닭강정과 우야코 닭강정 가게를 살펴보았는데요. 우야코 닭강정은 종류가 많았습니다. 오늘은 반월당 닭강정에서 사기로 했어요.
아,
그런데 반월당 닭강정 가게는 두 군데가 있어요. 와, 엄청 바삭바삭하고 맛있게 보여요.
같은 데 같은데, 같은 데.
어, 그래. 같은 반월당이네.
맞지?
아주머니 손놀림이 엄청 빨랐어요. 근데 아주머니에 따라 닭강정 양이 복불복이었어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 그 대구에서 유명한 반월, 반월당 닭강정 한번 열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어, 반월당, 어, 반월당 닭강정, 오, 이런 게 쿠폰도 있고요.
이거. 이거 뭐야?
오, 전단지네. 자, 요렇게
아니, 이게 이렇게
두 개네요. 음, 저희는 파티컵으로 간장맛, 양념 순한 맛으로 사왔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간장맛부터 열어볼게요.
맛있겠다. 핫도요.
자, 간장, 오, 간장이네. 오,
아싸.
한번 양념 열어볼게요. 어, 아이고, 어. 양념은 뭐, 뭐, 떡볶이인가? 아, 이거 가래떡이 큰 게 세 개가 있네. 아, 뭐, 간장은 애들 먹는 두 개 빼고는 양이 조금 비었네요, 이게. 행사 중이라 가지고 좀 받는 양이 좀 그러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야, 유명한 반월당.
아, 너무 작다.
음, 조금 매콤하다, 맞죠? 약간 매콤한 맛이 나네, 간장에 있어서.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그런 간장 맛이네요. 간장은 떡이 요 밑에 양념에 이렇게 재어져 있네요. 떡, 떡 부분이.
안 숨는다.
음, 숨었네. 떡이 숨어 있네. 자, 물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야, 이것도, 이것도 닭가슴살이네요.
맛있다.
닭가슴살 위주로 이렇게 많이, 많이 되어 있나? 음, 애들 먹기는 딱 좋네요. 다음은 이제 양념 먹어볼게요.
이게 뻑이야.
음, 양념도 뭐 무난하죠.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하네요, 먹기가.